세계 삼 대 장수식품 중 하나로 꼽히는 양배추. 오늘은 양배추의 효능과 주의사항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먼저 양배추의 다양한 효능부터 알아볼까요? 양배추 효능, 첫 번째는 소화기관 강화. 양배추에는 수용성 및 불용성 섬유질이 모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소화 시스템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음식물의 소화를 돕고 장운동을 촉진하여 변비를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양배추 효능, 두 번째는 면역력 강화. 양배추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 이는 면역력 강화에 큰 도움을 줍니다. 항산화 작용을 통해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방지하며 면역세포의 기능을 강화하여 감기나 독감 등의 바이러스 감염을 예방하는 데 탁월합니다. 세 번째는 암 예방 효과. 양배추에는 항산화 물질인 글루코시놀레이트와 설포라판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 이들은 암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글루코시놀레이트는 체내에서 효소에 의해 분해되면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는 이소티오시아네이트와 인돌 쓰리 카비놀 등의 성분으로 변환됩니다. 이들은 유방암, 대장암, 위암 등의 발생 위험을 낮추는 데 효과적이며 염증을 억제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. 설포라판 역시 항암 효과가 뛰어나며 암세포의 성장과 전이를 억제하고 세포 자살을 유도하여 암세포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위장관 내부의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의 활성을 억제하여 위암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. 마지막은 체중 관리. 양배추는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와 수분이 풍부하여 포만감을 쉽게 느낄 수 있어 체중 감량에 좋은 식품입니다. 양배추에 함유된 식이섬유는 장운동을 촉진하여 변비를 예방하고 체내 노폐물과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또 지방 흡수를 억제하고 지방산 합성을 저해하여 체지방 축적을 방지하는 효과도 있습니다. 양배추는 대부분의 사람에게 안전한 식품이지만 일부 사람들에게는 위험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. 양배추를 먹으면 안 되는 사람이 있다? 먼저 갑상선 기능 저하증 환자는 양배추를 과도하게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양배추에 함유된 고이트로겐 성분이 갑상선 기능을 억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고이트로겐은 갑상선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데 필요한 요오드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갑상선 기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양배추를 비롯한 고이트로겐이 포함된 채소들을 조리해서 먹으면 그 영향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생으로 먹기보다는 가열해서 섭취하는 것이 더 안전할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혈액응고제를 복용 중인 사람도 양배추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다고 해요. 양배추와 같은 십자화과 채소에는 비타민 K가 포함되어 있는데 이 비타민 K는 혈액응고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
일부 혈액응고제, 특히 와파린과 같은 항응고제는 비타민 K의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비타민 K 섭취가 급격히 변동하면 약물의 효과에 영향을 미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. 마지막으로 당뇨가 있는 분이라면 양배추를 즙으로 내서 먹는 것은 비추천합니다. 양배추를 즙으로 낼 경우 당분이 농축될 수 있기 때문에 당뇨 환자의 경우 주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. 당뇨 환자라면 즙보다는 양배추를 통째로 먹는 것이 좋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양배추의 다양한 효능과 함께 주의해야 하는 몇 가지 케이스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알려드린 내용 참고하셔서 건강한 삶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